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463장 신자 되기 원합니다. 463장입니다. 신자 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진심으로 신자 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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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자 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사랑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진심으로 사랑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진심으로, 진심으로 사랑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거룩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진심으로 거룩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진심으로, 진심으로 거룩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예수 닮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진심으로 예수 닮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진심으로, 진심으로 예수 닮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아멘.
로마서 9장 25절부터 33절까지입니다. 교독합니다. 호세아의 글에도 이르기를 내가 내 백성 아닌 자를 내 백성이라 사랑하지 아니한 자를 사랑한 자라 부르리라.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라 한 그곳에서 그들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함과 같으니라. 또 이사야가 이스라엘에 관하여 외치되 이스라엘 자손들의 수가 비록 바다의 모래 같을지라도 남은 자만 구원을 받으리니 주께서 땅 위에서 그 말씀을 이루고 속히 시행하시리라 하셨느니라. 또한 이사야가 미리 말한 바 만일 만군의 주께서 우리에게 씨를 남겨주지 아니하셨더라면 우리가 소돔과 같이 되고 고모라와 같았으리로다 함과 같으리라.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의를 따르지 아니한 이방인들이 의를 얻었으니 곧 믿음에서 난 의요 의의 법을 따라간 이스라엘은 율법에 이르지 못하였으니 어찌 그러하냐? 이는 그들이 믿음을 의지하지 않고 행위를 의지함이라. 부딪힐 돌에 부딪혔느니라. 함께합니다. 기록된 바 보라, 내가 걸림돌과 거치는 바위를 시온에 두노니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바울은 율법에 정통한 사람입니다. 이 당시 예루살렘에는 바리새 학파 두 학파가 굉장히 유명했는데요. 힐렐 학파와 샴마이 학파라고 한 학파입니다. 힐렐 학파는 비교적 자유로운 학풍을 지닌 학파였고, 샴마이 학파는 굉장히 보수적인 학풍을 가진 바리새파의 그 양대 세력입니다. 이 바울의 스승이었던 가말리엘은 힐렐 학파의 창시자였던 힐렐이라고 하는 사람의 손자입니다. 이 산헤드린 공회를 움직일 수 있는 굉장히 영향력이 컸던 지도자가 바로 이 가말리엘이었습니다. 이 유대인의 전승과 역사책에 전한 이 가말리엘은 대랍비 혹은 이 최고의 랍비라고 불리는 라반이라는 칭호를 가진 최초의 랍비입니다. 이런 가말리엘의 문하에 들어가려면 어린 시절부터 율법을 암기해야 됩니다. 정통해야 됩니다. 바울이 얼마나 대단한 율법 학자인가를 이 로마서를 통해서 우리가 좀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그가 구약을 인용하는 것을 보면 야, 대단하다. 이 풋노트들이 많이 달려 있거든요. 굉장히 대단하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율법을 철저하게 지키고 보존하는 것으로 구원을 받을 줄 알았던 이 사울은 예수님을 만나고 바울이 됩니다.
그리고 그가 이전에 알고 있었던 이 구약의 말씀이 완전히 새롭게 보이기 시작했겠지요. 이 토라, 오경을 주신 이유, 이 네빔, 예언서를 통해서 말씀을 주신 이유, 케투빔, 이 성문서를 공부하게 하신 이유가 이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인 메시아, 이 그리스도를 믿게 하기 위함임을 이제 바울은 알게 됩니다. 행위로, 내 노력과 공로로 구원, 그 의를 얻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의로 그저 의롭게 여겨지고 믿음으로 구원을 선물로 받게 되는 이 복음을 깨닫게 되지요. 그러니 자신의 동족이 얼마나 안타깝게 느껴졌겠습니까? 예수님이 온 인류의 구원자로 오셨음에도 이 진리를 알지 못하고 여전히 율법주의에 머무르고 있으니 말입니다. 하나님이 원래 주신 이 율법과는 다르게 이방인들을 차별하고 경멸하고 심지어 멸시하는 그 마음은 도대체 어디서부터 나오게 된 것인가? 바울은 고민하게 됩니다. 니느웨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이 요나서의 말씀을 통해서 충분히 확인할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도대체 무엇 때문에 하나님이 이스라엘만을 구원하신다라고 믿게 되었을까? 이 배제와 혐오는 어디서부터 기원한 것일까? 이 안타까운 마음을 부여잡고 이 동족들을 향해서 외칩니다. 오늘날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구원을 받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된 그 사실에 우리들이 만족하면서 그저 살고 있습니까? 나는 신앙의 길을 잘 걷고 있으니 문제없다라고 생각하십니까? 복음이 전해야 될 온 열방을 구원하기를 원하는 그 하나님의 마음이 아직도 증거되어야 합니다. 이 나라 이민족의 복음이 증거되어야 될 뿐만 아니라 타문화권, 타국, 타 종족에게까지도 복음을 전해야 할 사명이 우리에게 있음을 우리는 잊지 않아야 하겠습니다. 자, 25절, 26절입니다. 호세아의 글에도 이르기를 내가 내 백성 아닌 자를 내 백성이라, 사랑하지 아니한 자를 사랑한 자라 부르리라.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라 한 그곳에서 그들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함과 같으니라. 바울이 이제 호세아의 글을 인용을 하고 있지요. 이 호세아는 어떤 선지자입니까? 호세아의 글 1장 2절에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처음 호세아에게 말씀하실 때 여호와께서 호세아에게 이르시되 너는 가서 음란한 여자를 맞이하여 음란한 자식들을 낳으라. 이 나라가 여호와를 떠나 크게 음란함이니라 하시니.
아니, 이게 무슨 말입니까? 음란한 여자와 결혼해서 음란한 자식을 낳으라니요. 이 하나님을 떠나서 영적인 간음에 빠져있던 이 이스라엘의 아픔을 떠안은 선지자가 바로 호세아입니다. 하나님의 그 애끓는 마음을 보여주는 예언서가 바로 호세아서이죠. 고멜이 낳은 첫째 아들의 이름이 이스르엘입니다. 하나님이 뿌려주심 이런 뜻인데요. 호세아 1장 5절에 보면 이스르엘 골짜기, 이 골짜기 지명 이름을 뜻하기도 합니다. 이스르엘 골짜기에서 이스라엘의 활을 꺾으리라, 이런 의미입니다. 둘째와 셋째 이름은 정말 이름이라고 하기는 최악의 이름입니다. 둘째는 딸인데 딸 이름이 로루하마입니다. 자비를 받지 못한 자, 긍휼함을 얻지 못한 자. 이름이 어떻게 이럴 수 있습니까? 셋째 이름은 더 가슴을 아프게 합니다. 로암미, 내 백성이 아니다, 이런 이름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clears throat> 하나님을 철저하게 외면하고 있는 죄악 가운데 빠져있는 상황을 보여준다 할 수 있겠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사랑은 멈추지 않아요. 하나님은 회복을 또 선언하십니다. 호세아 1장 10절이에요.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의 수가 바닷가의 모래같이 되어서 헤아릴 수 없고 셀 수도 없을 것이며 전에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라 한 그곳에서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들이라 할 것이라. 바울이 그 호세아 선지자의 글을 오늘 본문에서 이 부분을 인용을 하고 있는 것이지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안타까워하는 그 마음으로 바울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새로운 언약의 성취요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바울은 이사야 선지자의 말씀도 인용을 합니다. 27절, 29절 말씀을 보십시오. 또 이사야가 이스라엘에 관하여 외치되 이스라엘 자손들의 수가 비록 바다의 모래 같을지라도 남은 자만 구원을 받으리니 주께서 땅 위에서 그 말씀을 이루고 속히 시행하시리라 하셨느니라. 또한 이사야가 미리 말한 바 만일 만군의 주께서 우리에게 씨를 남겨두지 아니하셨더라면 우리가 소돔과 같이 되고 고모라와 같았으리로다 함과 같으니라. 이 남은 자, 남겨진 씨, 이는 누구일까요? 하나님은 자비의 하나님이시죠. 늘 죄악에 빠져서 허덕이는 당신의 백성들을 완전히 진멸시키지 않으시고 남은 자들을 두셔서 소망을 남겨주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자비는 그 백성을 너무너무 사랑하셔서 어떻게 해서든 그의 백성들을 살려보시겠다는 하나님의 처절한 절규와도 같이 느껴집니다.
남은 자 사상은요, 이 구약 전체에서 특히 이 이사야서를 포함해서 포로기 이후에 이 구약 정경신학에서 매우 중요한 사상입니다. 인간들의 끊임없는 불순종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그 구원의 역사를 성취하기 매우 힘들어 보이는 상황이 오더라도 소수의 남아있는 사람들로 해서 그 은혜가 보존되고 결국은 성취되고 완성될 것이라고 하는 견해가 바로 이 남은 자 사상입니다. 이 사상이 이 구약 성경에서 구체화된 것은 아모스서입니다. 가장 먼저 구체화된 것은 아모스서예요. 선지서 중에서 아모스서가 가장 먼저 기록되었다라고 학자들이 보거든요. 아모스 5장 15절의 말씀입니다. 너희는 악을 미워하고 선을 사랑하며 성문에서 정의를 세울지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혹시 요셉의 남은 자를 불쌍히 여기시리라. 그리고 이사야서에서 그 의미가 분명하게 더 드러나는데요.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이사야 1장 9절을 인용합니다. 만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생존자를 조금 남겨두지 아니하셨다면 우리가 소돔 같고 고모라 같았으리로다. 그리고 이사야 6장 13절의 말씀을 보면 이 남은 자에 대한 말씀이 더 선명하게 보입니다. 그 중에 10분의 1이 아직 남아있을지라도 이것도 황폐하게 될 것이나 밤나무와 상수리나무가 베임을 당하여도 그 그루터기는 남아있는 것 같이 거룩한 씨가 이 땅에 그루터기니라 하시더라. 이사야 10장 20절 22절 말씀도 볼까요? 그날에 이스라엘의 남은 자와 야곱 족속의 피난한 자들이 다시는 자기를 친 자를 의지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 여호와를 진실하게 의지하리니 남은 자 곧 야곱의 남은 자가 능하신 하나님께로 돌아올 것이라. 이스라엘이여, 네 백성이 바다의 모래 같을지라도 남은 자만 돌아오리니 넘치는 공의로 파멸이 작정되었습니다. 이렇듯 이사야서에서 선명하게 볼 수 있는 이 남은 자 신학은 신약 시대에도 이어집니다. 이 바울 사도 역시 로마서 11장 4절 5절에서 하나님께서 남겨둔 사람들이 있다 이렇게 말을 했고요. 요한계시록에서도 마지막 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이 끝까지 남아있을 것이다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 남은 자 사상은 아무런 희망이 보이지 않는 이 암울한 시대적인 상황 속에서도 온 인류를 향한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와 섭리는 끊어지지 않고 지속됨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이 남은 자 신학을 왜곡했어요. 하나님께서 자기들만 특별하게 선택을 하신, 하나님께로부터 특별히 선택받은 VIP로 자기들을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나머지 다른 민족들은 다 지옥의 땔감 정도로 생각하는 이 어처구니 없는 생각을 하고 있는 이들에게 바울은 이렇게 선언을 합니다. 자, 우리 30절부터 33절까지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의를 따르지 아니한 이방인들이 의를 얻었으니 곧 믿음에서 난 의요 의의 법을 따라간 이스라엘은 율법에 이르지 못하였으니 어찌 그러하냐? 이는 그들이 믿음을 의지하지 않고 행위를 의지함이라. 부딪힐 돌에 부딪혔느니라. 기록된 바 보라, 내가 걸림돌과 거치는 바위를 시온에 두노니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함과 같으니라. 본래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이 남은 자에 대한 메시지는 이 왜곡된 선민주의 혹은 엘리트주의와 전혀 상관이 없는 겁니다. 이들에게 뭔가 특별한 이유가 있어서 구별된 자들이 아니라는 사실이에요. 오히려 그 반대죠. 도무지 자격이 없고 심판받아 마땅한 사람들을 하나님이 특별히 은혜를 주셔서 남겨둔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 은혜를 이어가야 하기 때문이지요. 이들은 어떤 의미에서는 심판을 받은 자들보다 더 고통을 당해야 되는 자들이, 온갖 부조리와 불법이 창궐한 세상에서 하나님의 이 은혜를, 하나님의 이 말씀을, 진리를 보존해야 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불의한 사고를 겪은 후에 살아남은 자들에게는 이전의 삶보다 더 무거운 짐이 주어져요. 그것은 살아가야 하는 절박함일 수도 있고요, 다른 이들의 희생의 무게를 견뎌야 하는 죄책감일 수도 있습니다. 또한 보다 더 좋은 세상을 만들어야 한다는 책임감일 수도 있겠지요. 성경에서 말하는 남은 자 역시 이러한 굴레를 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인 것입니다. 이들에게는 하나님 나라의 명맥이 끊어지지 않도록 전수해야 할 책임이 있어요. 자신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은혜와 진리를 사라지게 하거나 끊어지지 않도록 더 겸손하게 살아가야 하는 사람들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들은 자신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온 세상으로 증거될 수 있도록 또 바르고 또 온전하게 살아야 하는 것이죠. 그러기 위해서 더 노력해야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은 과연 남은 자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바울이 안타까워하고 있는 이 선민 이스라엘도 이 시대, 지금 시대의 교회도 본래는 하나님과 세상을 연결하는 제사장적인 사명이 있는 곳입니다. 제사장적인 그 어원은 다리를 놓는 사람들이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세상 사이에서 다리를 놓는 역할을 위해 부름받은 존재가 바로 남은 자, 우리들이라는 사실을 기억해야만 합니다. 남겨진 우리들이 오늘 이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받습니다. 이 마지막 30절부터 32절의 말씀을 이 유진 피터슨이라고 하는 신학자가 번역한 메시지 이것으로 읽고 또 듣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이 부분을 들어보십시오. 30절부터 33절까지입니다. 하나님께서 하고 계신 일에 관심 없어 보였던 사람들이 실제로는 하나님이 하고 계신 일, 곧 그들의 삶을 바로 세우시는 하나님의 일을 받아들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하고 계신 일에 대해 읽고 이야기하는 일에 그토록 관심 많아 보였던 이스라엘은 결국 그것을 놓치고 말았습니다. 어떻게 그들이 그것을 놓칠 수 있었던 것일까요? 그들이 하나님을 신뢰하는 대신에 자기 자신을 앞세웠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자기들이 하고 있는 일에 푹 빠져 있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하나님 프로젝트에 너무도 푹 빠져 있어서 그만 바로 눈앞에 계신 하나님을 주목하지 못했습니다. 길 한복판에 우뚝 솟은 거대한 바위 같은 그분을 말입니다. 그들은 그분과 부닥쳤고 큰 대자로 쭉 뻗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이번에도 이사야가 은유를 통해 이를 잘 표현해 줍니다. 조심하여라. 내가 시온 산으로 가는 길에 큰 돌을 놓아두었다. 너희가 피해 돌아갈 수 없는 돌을 두었다. 그런데 그 돌은 바로 나다. 그러므로 너희가 나를 찾고 있다면 길 가다 내게 걸려 넘어지지 않아야 비로소 나를 만나게 될 것이다. 이렇게 현대적인 언어로 의역을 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을 붙들고 또 기도하고 또 승리하는 우리 모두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할 때에 하나님 호세아 선지자를 통해서 보이신 그 하나님의 안타까워하는 마음, 애끓는 마음을 우리들도 붙들고 남은 자 되어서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님 나라를, 그 복음을 증거하는 오늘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 간구합니다. 특별히 이 나라 이 민족을 위해서 함께 기도했으면 합니다. 우리 민족적인 과업이 있습니다. 하나님 통일을 이루어야 할진대 우리 믿는 자들이 정말 잘 먼저 살아낼 수 있도록, 그리하여 우리 이 나라 이민족의 동과 서가 하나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이데올로기의 남은 잔재로 인하여서 서로를 물고 뜯고 헐뜯는 일에서 속히 벗어날 수 있도록, 그리하여 남과 북 또한 하나 될 수 있도록, 우리 다음 세대들이 통일에 대한 열망함을 잊지 않도록 하나님 이 나라 이 민족을 긍휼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정치, 경제, 문화, 사회, 교육, 언론, 의료 어떤 각계 각층 속에 하나님 나라의 가치가, 하나님의 다스림이, 약자와 소외된 자들이 살아나는 하나님 그러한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고 그러한 정책들이 펼쳐질 수 있도록 하나님 정치 지도자들을 깨워 주옵소서. 우리 이 나라 이 민족을 위해서 또 말씀을 의지하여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마음을 느끼게 하시니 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호세아 말씀을 인용한 그 바울의 마음, 하나님 같은 그 나라 민족 그 동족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기를 원하는 그 마음, 하나님 정말 호세아 선지자를 통해서 보여주셨던 하나님의 그 안타까운 마음, 애끓는 마음, 정말 그 마음을 붙들고 오늘 하루 살아가는 우리 산본교회에 속한 모든 성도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우리가 참 신자 되어서 성도 되어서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하나님의 마음을 온전히 증거하는 이 한 날 될 수 있도록, 우리 일평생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나라의 민족을 긍휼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남과 북이 하나 되어서 다시금 저 북한 땅에도 복음이 울려 퍼졌던 그날, 하나님 그 옛날 그 옛적, 하나님 정말 그러나 지금도 그 복음의 명맥이 이어져서 저 지하교회에서는, 가정교회에서는 하나님 죽음을 각오하고 불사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이, 남은 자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한국교회도 남은 자들이 정말 정신을 바싹 차리고 동과서가 갈라진, 하나님 이데올로기 이념이 갈라진 이 이념이 이 나라를 뒤흔들고 있는 하나님 이 시대적 아픔을 우리 남은 자들이 정말 가슴을 찢고 허리를 끊으며 회개하게 하시고, 우리들이 화해의 정말 평화의 왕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정말 평화의 도구로 쓰임받기를 주님 간구합니다. 이 나라의 각계각층의 하나님 지도자들을 긍휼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정치와 경제와 문화와 사회와 교육과 언론과 의료와 종교와 하는 모든 영역 속에서 지도자들이 정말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정책을 펼쳐나갈 수 있기를 주님 원합니다. 우리 믿는 자들이, 우리 남은 자들이 정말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이 나라의 민족을 섬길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하나님 정말 통일의 주역들이 되게 하시고 정말 하나님의 뜻을 이 한반도를 통하여, 이 한민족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의 민족을 통하여 이루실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볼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은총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부끄러운 인생이지만 부끄럽지 않도록 남은 자로 부르신 그 하나님의 뜻 앞에 서는 우리 산본교회에 속한 모든 권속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죄악에 빠져있는, 죄로 돌아가려고 하는, 하나님 없이 살아가려고 하는, 하나님을 외면하려고 하는 하나님, 우리들을 긍휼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기시고 놓지 않으시고 끝까지 사랑하셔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가운데 보내주신 그 사랑을 오늘도 의지하며 살아갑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보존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이어가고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증거해야 하는 남은 자로 우리들을 부르신 주님, 우리 산본교회가 정말 남은 자 되어서 정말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이어가는 이 사명을 정말 붙드는 교회가 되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주목하시는 우리 귀한 교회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동족들을 포기하지 않고 놓치지 않고 정말 사랑하였던 바울과 같은 마음으로 우리들 또한 이 나라 이 민족을 품고 정말 안타까운 마음으로, 정말 사랑하는 마음으로 정말 애국할 수 있도록, 또 통일의 주역이 될 수 있도록 이 땅의 성도들을, 신자들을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제교통 충만하심이 이 시간 선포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기로 결단하는 우리 산본교회 속한 모든 권속들의 삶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